파도 타기도 오랜만이네. 그러네. 미샤다이! 오늘 오랜만에 하는 게 되게 많다. 그지? 나 이거 진행해야 돼. 나 혼자란 말이야. 네, 이렇게 준비한 <laughs> 시간이 끝이 나고 있습니다. 아, 그래도 나도 소감은 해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또 반대로 딱히 준비한 소감이 없긴 하다. 그냥 마냥 좋아서. 고마워. 저는 이 말을 항상 품고 있었고 또 이제 이 활동을 하면서 계속 얘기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직접적으로 이렇게 아미들한테 얘기하는 건 또 처음이라서 그냥 단순히 제가 골든 앨범을 내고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모셔놓고 이렇게 노래를 할 수 있고 노래를 들려드릴 수 있는 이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요. 진짜 여러분들 아니었으면은 못 왔을 것 같아요. 앨범도 못 냈을 거고. 참 어땠을까요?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니었으면 저는 어땠을까요? 뭘 하고 있을까요? 상상이 안 가. 뭘 해도 잘했을까요? 아니요, 아니요. 저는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닙니다. 근데 여러분들을 만나고 나서 제가 대단한 사람이 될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. 다 여러분들 덕분이고 그냥 매번 고맙다고 사랑한다고 말씀드리지만 항상 고맙습니다, 진짜. 참 이, 어?
아, 제가 더 고맙죠. 전 항상 그러잖아요. 여러분들이 있어야 내가 있는 거라고. 아니, 그거는 성립이 안 된다니까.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내가 지금 여기 못 있는다고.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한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어요. 아니 뭐 그렇게 생각해주면 나야 너무 고맙지. 나도 그렇고 있다고. 나도 그렇게 생각하면서 지내고 있다고. <clears throat> 아무튼 인생이라고? 나는 진짜로 인생이야, 여러분들이. 내 인생에 빠지면 안 되는 것, 빠지면 안 되는 것들 중 아니지. 빠지면 안 되는 것. 나머지는 빠져도 돼. 나머지는 빠지면 안 돼. 그래서 제일 먼저 여러분들 이름 새긴 거 아니에요. 내가 더 고마워. 아무튼 내가 뭐 막 멋있게 얘기를 잘 못하니까.